감성적이었잖아요. 지금. 그쵸, 그쵸. 아, 그쵸. 안 돼요. 조심면안 돼요. 네, 그러면 저희가 딱 이제 분위기를 좀 띄울 때가 된것 같아요. 그렇잖아요. 맞아요. 어떻게 띄우실 건데요? 아, 저요. 저희는 어, 분위기를 일단 그러면은 다음 곡 하기 전에 분위기를 좀 띄워야 되니까 한번 호응도 테스트 한번 갈까요? <laughs> 좋아요. 아, 좋아요. 좋아요. 호응도 좋아하시죠. 네, 홈도. 홈도. 약간 홈도. 좋아해요, 좋아요. 네. 좋아요. 그런 거. 우리 그럼 이렇게 반으로 네. 양쪽 분들 어느 분 어느 쪽이 더 호응이 큰가? 그래서 네. 호응이 큰 쪽에서 우리의 우리가 선물을 드릴까요? 포토 선물. 포토. 아, 포토 선물. 네. 아그 그 자리에서 네. 포토체. 네. 자, 네. 우리 왼쪽 분들부터 한번 네. 해 봐요, 우리. 잘해요. 한번 해볼까요? 다가 걸려요. 금 말지? 하이바이보이아 나. 자 해볼게요. 왼쪽 분들 소리 질러 <laughs> 와우! <웃음> 아 오늘 밤을 왈. 많이 역시, 드시고 오셨나봐요. 왼손잡이라 왼쪽 이 역시 뜨겁네요. 아 그래요? 네. 손전조도 여자 쪽으로 한번. <laughs> 자, 여러분. 자, 여러분 준비되셨죠? 네. 네. 모두 소리 질러. 여기가 뜨거워가지고. <laughs> 어, 재밌다. 저희가. <laughs> 잠깐만, 자. 배 씨는 어느 쪽이 더큰것 같아요? 저는 이쪽이죠. 왼쪽이죠. <laughs> <배신은요>. 왼쪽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살짝. 이쪽은 여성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, 이쪽은 약간 남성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맞아요. 네. 그죠? 렇 <laughs> 굵으세요. 아, 여긴 약간 무겁고, 여긴 살짝. 하이 톤. 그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딱 공정하게 너무 다들 홈을 다 내셨죠. 공정하게 제가 오. 가운데서. 네. 가운데서 그러면은 모두가 찍을 수 있게 네. 저희가 가운데서 좀 뒤로 갈취하요 네. 자, 여러분들 저희 마마무에게 0.001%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핸드폰을 꺼내서 사진을 찍어주세요. 본 적은 처음인 <목소리> 것 같아요. 네, 네, <목소리> 엄청, 와, 자, 취해볼까요? 네, 네. 어떤. 어, 좀 동작 크게? 어떤 컨셉인가요? 어, 어, 살짝 유쾌하게. 유쾌하게. 아, 하나, 둘, 셋. 아, 실망하셨죠? <목소리> 어, 좋은 것 같아요. 네. <목소리> 자, 이제 저희가 바로 다음. 자, 바로 다음 곡으로 <목소리> 저희가. 이번는 커버 곡인데. 노란 샷에의사나이라는 곡이 거 아세요? 전 국민이 아는 노래죠. 자, 바로 들려드릴게요. <목소리도> 吸吸吸，吸 놀라지, 가오, 놀라지, 가오, 놀라지, 가오, 놀라 보고 있으면 지 가오, 놀라지, 가오, 놀라만 가오, 놀라지, 가오, 놀라지, 가오, 놀라 가오, 놀라지, 가오, 놀라지, 가오, 놀지 i <laughs>